이 마우스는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시리즈와 유사한 디자인의 무선 마우스로 인체공학적 설계로 손에 잘 맞으며 다양한 기능 버튼과 알지비 LED 조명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메인 스크롤 휠 외 측면 스크롤 휠이 있어 엑셀 등에서 가로 스크롤에 유용합니다. 디피아이 조절 버튼, 앞뒤 버튼, 홈 바로가기, 멀티태스킹 버튼 등 다양한 기능 키를 제공하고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수신기를 통해 총 세 개 기기와 연결 가능합니다. 클릭음이 조용하고 부드러운 편이며 배터리 수명도 긴 편입니다. 크기가 다소 크고 무게감이 있어 큰 손을 가진 사용자에게 적합할 수 있지만 작은 손을 가진 사용자에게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와 맥 모두 호환되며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고가의 프리미엄 마우스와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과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다양한 기능을 갖춘 무선 마우스를 합리적인 가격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배낭의 가장 큰 특징은 진공 압축 기능입니다. 특별히 설계된 압축 공간에 옷을 넣고 공기를 빼면 놀라울 정도로 공간이 절약되며 별도의 도구 없이 손으로도 쉽게 압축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공간 활용의 달인이라 불릴 만큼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과 포켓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여행에 필요한 모든 물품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죠. 성인 남성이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설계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칠백사십 밀리리터 물병도 쉽게 수납할 수 있는 측면 포켓, 노트북 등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전용 공간 등 세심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설계되었습니다. 자주 여행을 다니는 분들, 효율적인 짐 정리가 필요한 분들, 그리고 품질 좋은 여행용품을 찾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편리한 일상을 위한 다목적 접이식 쇼핑 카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칠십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물건을 한 번에 운반할 수 있어 쇼핑이나 짐 나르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여덟 개의 바퀴를 갖춘 이 카트는 부드럽게 움직이며 특히 삼륜 구조로 설계되어 계단을 오르내리기에도 용이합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한 손잡이는 사용자의 키에 맞춰 조정할 수 있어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고 컵 홀더가 장착되어 있어 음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조립이 매우 간단하여 별도의 설명서 없이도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접이식 구조로 보관 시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 이 카트는 마트 장보기, 분리수거, 여행 시 짐 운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며 유사한 국내 제품들에 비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일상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효율적인 물건 운반을 도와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는 차량용 블랙박스입니다. 카메라 구성은 전면, 후방, 그리고 일부 모델의 경우 추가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각도에서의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화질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소 갈리는 편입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지는 않다고 언급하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가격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수용 가능한 수준이라는 데 동의합니다. 제품의 기능면에서는 시간 설정, 녹화 기능 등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한국어 지원도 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기본적인 블랙박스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고화질이나 고성능을 기대하기보다는 실용적인 용도나 보험 할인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해 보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평가하며 일, 이 년 정도의 사용으로도 충분히 본전을 뽑을 수 있는 제품으로 여겨집니다. 이 제품은 선풍기와 조명의 기능을 완벽하게 결합한 천장 선풍기입니다. 육 단계 풍속 조절 기능으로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바람 세기를 선택할 수 있고 일에서 삼 단계는 거의 무음에 가까워 수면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사에서 육 단계에서는 강력한 바람으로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립니다. 내장된 엘이디 조명은 세 가지 색상 옵션을 제공하여 은은한 무드등부터 밝은 메인 조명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편리한 리모컨 조작으로 바람 세기, 조명 색상, 타이머 설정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고 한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타이머 기능으로 에너지 절약에도 도움을 줍니다. 계절에 따라 정방향, 역방향 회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여름철 냉방은 물론 겨울철 난방 효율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기본적인 디아이와이 능력만 있다면 이십에서 삼십 분 내로 설치 완료가 가능합니다. 에어컨 사용을 줄이고 싶거나 자연스러운 바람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휴대용 의류 건조기로 공간 활용도가 높고 가성비가 좋은 가전제품입니다. 주로 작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며 자취생이나 일 인 가구에게 특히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의류뿐만 아니라 겨울 코트, 패딩, 운동복, 교복 등 다양한 종류의 옷을 건조하는 데 사용할 수 있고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어 옷의 위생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냄새 제거에 효과적이라는 평가가 많아 음식 냄새나 담배 냄새 등이 밴 옷을 관리하는 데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기능이 있어 사용 시간을 조절할 수 있고 이 단계의 바람 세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전원 코드가 다소 짧다는 점과 한 번에 건조할 수 있는 옷의 양이 제한적이라는 점이 언급되었습니다. 특히 장마철이나 비오는 날, 빨래를 빨리 말려야 하는 상황이나 여행 시 휴대하기에도 좋아 호텔이나 여행지에서 옷을 건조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구강 세정기는 고주파 펄스 기술을 적용해 분당 최대 천팔백 회의 강력한 물 흐름을 만들어내어 치아 사이에 끼어있는 음식물 잔여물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할 수 있습니다. 천백 암페어 용량의 충전식 리튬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한 번 충전으로 이십오에서 삼십 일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네 시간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무선이면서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단계 수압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자의 구강 상태에 맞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치아 세정부터 잇몸 마사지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민감한 치아를 가진 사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백 밀리리터 용량의 분리형 대형 물탱크를 채용해 충분한 양의 물로 중단 없이 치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하기 편리한 구강관리 제품으로 일상적인 구강위생 관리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허리에 착용하는 휴대용 선풍기로 야외 활동이나 작업 시 체온 조절에 도움을 주는 아이템입니다. 오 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하며 강력한 바람 세기로 사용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용량이 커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할 정도로 오래 지속됩니다.
허리에 클립으로 고정할 수 있고 반대쪽에는 상의를 고정하는 클립이 있어 셔츠 안으로 바람을 보낼 수 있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또한 동봉된 끈을 이용해 목에 걸거나 벨트처럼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착용 방식을 제공합니다. 엘이디 조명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보조 배터리 기능도 갖추고 있어 휴대폰 충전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무게가 다소 나가는 편이라 장시간 착용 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 캠핑, 작업 현장 등에서 체온 조절이 필요한 상황에 매우 유용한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이 무선 이어폰은 편안함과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인이어 디자인은 사용자의 귀에 안전하게 밀착되어 격렬한 운동 중에도 떨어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 스펙트럼을 구현하여 모든 장르의 음악을 원음에 가깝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땀과 가벼운 물튀김에도 견딜 수 있는 생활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여섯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며 휴대용 충전 케이스를 활용하면 총 이십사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가의 프리미엄 이어폰에 비해 음질면에서 다소 부족할 수 있으나 전용 애플리케이션에서 제공하는 이퀄라이저 기능을 활용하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음질을 조정할 수 있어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이 무선 이어폰은 폭넓은 소비자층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반려동물 모발 진공 클리퍼의 가장 큰 특징은 저소음 설계로 육십 데시벨 미만의 조용한 작동으로 반려동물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합니다. 기존 클리퍼와 달리 이 제품은 손질 과정에서 발생하는 털의 구십구 퍼센트를 즉시 포집하여 이 점 삼 리터 용량의 먼지통에 저장하기 때문에 집안 청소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그루밍 도구와 가드빗이 포함되어 있어 전문 미용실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다양한 스타일의 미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털 빠짐이 심한 장모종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정기적인 사용으로 털 관리가 훨씬 수월해지며 반려동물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과정에 적응하게 됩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유사 제품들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고 플러그 타입도 한국 표준에 맞춰 제공되어 별도의 어댑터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반려동물과 보호자 모두에게 유익한 이 제품을 가정의 필수품으로 추천드립니다.